자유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드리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지금이라도 빨리 통합의 문을 열어라. 미래통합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에 대해 감사하다는 말보다 행동으로서 따르십시오. 미래통합당이 6일 대구 경북 지역의 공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이 자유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 지역구인 대구 달서구 병의 후보자를 공천했다는 것은 미래통합당이 자유공화당과 연대이건 연합이건 통합을 안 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조원진 자유공화당 공동대표가 누구입니까? 태극기 애국 국민들을 헌신적으로 이끌어온 지도자이고 김문수 공동대표와 함께 태극기 애국 국민들의 대표자입니다. 미래통합당이 조원진 공동대표의 지역구의 공천을 확정했다는 것은 사실상 보수 대통합을 깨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가 나온 이틀 만에 나온 이 상황은 정치적 도의에 맞지 않습니다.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에 찬물을 끼얹는 짓으로 도저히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전하신 통합 정신에 완전히 어긋납니다. 태극기 애국 국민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입니다. 자유공화당은 현재 예비후보 등록이 100여 명을 넘으려는 상황이 있습니다. 자유공화당은 전국 모든 지역에 후보를 낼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이런 식의 공천은 자유보수우파 국민에 대한 제2의 탄핵입니다. 자유공화당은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이대로라면 보수를 분열한다는 오명과 책임을 미래통합당과 황교안 대표가 다 져야 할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지금이라도 빨리 연대, 연합, 통합의 문을 여십시오. 2020년 3월 6일 자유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 이상입니다.